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대표님, 싸고 좋은 차 진짜 있는 거야?
당연히 있지.
어디?
아, 많아.
많아?
대한민국에도 엄청 많아.
아, 그래요?
아, 전 세계적으로 싸고 좋은 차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 소비자분들이 싸고 좋은 차를 살 수가 없어요.
예.
왜냐? 딜러들이 있기 때문에. 딜러들이 싸고 좋은 차를 저희가 매입해서 정상가에 판매를 하죠. 상품을 잘해서요.
음,
자, 싸고 좋은 차는 일반 분들이 구매하시기에는 정말 힘듭니다. 물론 개인 간 거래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개인 간 거래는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뭐 동호회, 카페 이런 데 보면은 뭐 개인 직거래가 뭐 활발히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결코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저도 뭐 동호회 활동이나 카페 활동 하는데 결코 싸지는 않아요.
개인, 예.
그리고 그 차량의 상태가 좋다 안 좋다는 그거는 소비자의 판단이에요. 근데 완벽한 점검을 하고 나서 정말 적정선에 잘 사면 되는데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한 분 있을 듯 말뚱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딜러가 먹고 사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저희가 싸고 좋은 차를 매입해서 상품화를 잘해서 판매를 하는 게, 예, 딜러가 존재 이유죠.
그렇죠.
그러니까 딜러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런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중고차 살려면은 물론 싸고 좋은 차를 살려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 제가 딱 두 가지를 요약을 해봤어요. 첫 번째, 물론 중고차는요, 현금으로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연하죠.
현금으로.
뭐 1금융권이건 2금융권이건 금융권 이용하면 이자가 붙기 때문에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두 번째는요, 캐피탈을 만약에 이용을 한다. 1금융권을 이용하려면은 6개월 이상 뭐 사대보험 가입자나 1년 이상의 뭐 사업자가 있으셔야지만 가능하잖아요. 또 조건이 또 여러 개 있습니다. 뭐 신용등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드론을 받으면 안 된다, 아니면 현금 서비스를 300만 원 이상 받으면 안 된다, 거절이 나온다 등등 있지만 제일 좋은 건 현금이고, 두 번째는 1금융권이고요. 당연히 6개월 이상 뭐 사대보험 가입자나 아니면 1년 이상 그 사업자 있는 분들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캐피탈이에요.
네.
캐피탈을 이용 시 그냥 딜러한테 저기 대출할 건데요, 뭐 캐피탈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거 팁 들어갑니다.
음, 음.
다이렉트로 해주세요.
아, 다이렉트.
자, 그렇죠. 보험도 다이렉트 보험이 훨씬 싸거든요.
그쵸, 그쵸.
예, 다이렉트로 만약에 그 캐피탈 이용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 금리가 최소한 몇 프로 차이 납니다. 그 몇 프로가요, 3년이건 4년이건 5년이건 이자를 따지면 적어도 몇십만 원이 아니라 몇백만 원입니다. 물론 금액에 따라서 틀릴 수는 있어요.
음, 네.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3천만 원 기준으로 할게요. 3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정말 5%만 차이라도 어마어마한 이자가 탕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딜러한테 차를 구입할 때 다이렉트로 할부로 조회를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을 싸고 좋은 차만 보지 마시고 차량 구매 후 영수증과 등록증, 이전비 내역서를 잘 받아라. 자, 이거는 저희 임카가 이렇게 차량을 판매하고 보내드리는 봉투입니다. 이 봉투를 딱 열면요, 허위 딜러들은 아시겠지만 딸랑 이 등록증, 이 등록증만 한 장 딱 보낼 거예요. 이 등록증만 딸랑 한 장 보낼 겁니다. 자, 이러면은 벌써 몇십만 원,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돈 백만 원, 걔네한테 일명 슈킹, 문태에 맞은 겁니다. 이 차량 이전 후, 차량 구입 후 이전 후 등록증만 받는 게 아니라, 이 보시면은, 자, 자동차는 신고 금액의 7%가 취득세가 나옵니다. 이 취득세 영수증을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수수료 영수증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보시면 현금 영수증도 딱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은 공채 영수증까지 다 확인하고 나서 내가 만약에 이전비를 200만 원을 줬다. 그러면은 뭐 취득세가 얼마, 뭐가 얼마, 뭐가 얼마 다 나올 거예요. 거기서 만약에 165만 원이 남았다.
그렇죠.
그러면 35만 원을 돌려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일반 딜러들도 영수증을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횡령죄입니다. 그러니까 싸고 좋은 차를 찾지 마시고 금융권을 잘 이용하시고 차량 구입 후 이렇게 영수증과 내역서를 잘 받으시고 그리고 돈을 받으시면은 남은 잔액을 잘 받으시면 그게 바로 좋은 차를 싸게 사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다음번 영상에는 제가 차량을 어떻게 하면 좋은 차를 살 수 있는지 차량 보는 법에 대해서 리뷰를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음, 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싸고 좋은 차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살 수가 없어요. 왜?
음,
딜러들이 있기 때문에. 차량을 구입할 때는 현금으로 사시는 게 제일 좋고 1금융권을 이용하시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캐피탈이지만 캐피탈도 다이렉트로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싸게 구입하시는 거고요.
네.
싼 거보다는 이자를 덜 내기 때문에. 맞죠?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등록증만 딸랑 받지 마시고 제가 말하는 현금 영수증, 그 다음에 취득세 영수증, 공채 영수증, 이전비 내역서, 수수료 영수증 다 받으시고 이전비 잔액을 받으면 퍼펙트. 아시겠죠? 자, 이상 임대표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